주인공 로라는 찬란하게 빛나는 우주도시에서 의사로서의 삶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언니와의 재회를 위해 필요한 이주 비용을 마련하려 애쓰고 있지만 그 비용이 감당하기 어려운 수준으로 비쌉니다. 그러니 그녀에게는 안전하게 이주하는 것이 그리 간단하지 않다는 현실이 이중적인 압박으로 다가옵니다. 우주에서의 생활은 예상치 못한 위험과 마주하게 합니다. 테러리즘의 위협이 항상 그곳에 도사리고 있으며 클로스라는 반대 세력은 인류의 이주를 저지하려 끊임없이 방해를 하죠. 이로 인해 수많은 우주기지가 파괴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인류의 생존은 갈수록 불확실해지는 상황입니다. 로라는 우주 선박에서 일하는 동안 일반적인 일상에서 벗어난 이상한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그녀는 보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동료들을 깨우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일어난 예기치 않은 상황은 긴장감을 더욱 고조시킵니다. 이 순간 그들은 모두가 예상치 못한 위기에 놓이게 됩니다. 사건이 발생한 후 로라와 그녀의 팀은 선장 라로스의 사망 원인을 밝혀내기 위해 다양한 조사를 시작합니다. 조사 과정 중 발견된 방호복과 여러 단서들이 사건의 실마리를 제공해주며 그들은 진실을 파헤치는데 한 걸음 더 나아가게 됩니다. 팀은 라로스가 우주선에서 떨어진 이유를 파악하기 위해 그의 몸에 부착된 카메라를 확인합니다. 이 카메라가 담고 있는 영상은 사고의 순간과 관련된 중요한 증거를 드러내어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처럼 기술이 사건 해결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선장의 사망 사건을 단순한 사고로 넘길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팀은 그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조사를 계속합니다. 그들은 선장이 남긴 흔적들을 하나하나 분석하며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주선에서 발견된 화물은 단순한 건축 자재가 아닌 생명체라는 끔찍한 사실이 밝혀집니다. 이 소식은 승무원들에게 큰 혼란을 안겨주고 그들은 사건의 진상을 반드시 밝혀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게 됩니다. 로라는 자신의 직업적 경험을 통해 예상치 못한 상황에 도전하게 됩니다. 기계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상황에서 그녀는 자신의 능력을 증명할 기회를 얻게 되고 그 과정에서 그녀의 진정한 잠재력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팀원 중 하나인 데커는 비밀스럽게 행동하며 그의 진짜 목적이 어떤 것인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그는 팀 내에서 모든 사람을 속여왔고 그가 주장하는 진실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한 의문이 커지게 됩니다. 클로스는 데커의 친구였으며 그가 우주에서 폭력을 행사하게 된 이유는 TSA가 사람들을 속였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지구가 이미 살기 좋은 곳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에 대한 진실을 폭로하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한편 림브는 실상을 알고 있으며 그녀는 로라를 공격하고 인류의 이주 계획이 실패했음을 언급합니다. 이는 인류가 여전히 살 수 있는 행성을 찾기 위해 거짓 정보를 퍼뜨려야 한다는 의미로 그들의 사명은 더욱 복잡하게 얽히게 됩니다. 로라는 언니를 찾기 위해 온 힘을 다하지만 그녀의 언니는 동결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데커는 그녀를 도와주려 하지만 그들의 임무는 예기치 않게 어려워지고 시간은 그들을 점점 더 쫓아옵니다. 로라가 가상의 세계에서 언니와 재회하는 장면은 그녀의 마음속 갈등을 깊게 드러냅니다. 그녀는 언니에게 사랑을 전한 후 떠나야 하는 상황에서 고통을 느끼게 되고 그 순간은 그녀의 내면에 큰 상처로 남게 됩니다. 결국 로라는 인류에게 재의 허상에 대한 진실을 알리기 위해 긴급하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는 지구를 지키고자 하는 결단을 내리게 됨으로써 자신의 사명을 다하겠다는 의지를 다집니다. 마지막으로 로라가 우주로 던져지는 장면은 그녀의 희생과 인류를 위한 결단을 상징합니다. 그녀는 결국 지구로 돌아가는 길을 선택하며 인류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제공하게 됩니다.